아주 오랜 옛날 수학자들은 다항식, 문자 x에 정수 또는 유리수를 불어넣게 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다음과 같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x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삼 엑스 마이너스 오 이와 같이 다항식의 수를 불어넣으면 숫자들이 규칙성을 갖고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 숫자들 속에 나타난 그 규칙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항식이 갖는 고유한 성질이 되는 것입니다. 다항식이 주인공이죠. 그리고 그 다항식에는 변수 x가 있습니다. 변수 x에 수를 대입하면 식의 값을 얻는다는 기능을 담아서 다음과 같이 에프엑스로 표현합니다. 이것을 함수라고 합니다. 변수 x는 특정한 수, 특정한 상수를 대입해서 식의 값을 얻을 수 있지만 수의 범위로 자연수, 정수, 유리수, 실수의 범위로 통합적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아무런 표현이 없을 때는 일반적으로 실수의 범위로 정의가 됩니다. 마이너스 일에 대한 식의 값은 다음과 같이 계산해서 마이너스 사를 얻게 되는데 이때 이 마이너스 사를 우리는 함수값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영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삼에 대한 함수값은 영이 됩니다. 변수 x를 정수의 범위로 정하고요. 먼저 f함수 에프엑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을 계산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변수 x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고 함수값을 그 위에 위아랫 방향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차곡차곡 나타내주면 됩니다. 먼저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이 마이너스 삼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위치에서 아래로 세 칸을 내려가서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 마이너스 삼을 나타냅니다. 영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일에 대한 함수값은 일이니까 위로 한 칸 올라가야 되겠죠. 이에 대한 함수값은 삼이니까 위로 세 칸, 삼에 대한 함수값은 오, 사에 대한 함수값은 칠, 오에 대한 함수값은 구, 육에 대한 함수값은 십일, 칠에 대한 함수값은 십삼. 이번엔 g함수, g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때 함수값을 계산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나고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이 사이기 때문에 위로 네 칸 위치에 나타내주고요.
영에 대한 함수값은 삼, 일에 대한 함수값은 이, 이에 대한 함수값은 일, 삼에 대한 함수값은 영이고요. 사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 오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이, 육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삼, 칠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함수값을 수직선을 기준으로 위아래 방향으로 어, 나타내주면 됩니다. 십육 세기에 태어난 수학자이며 철학자인 데카르트는 이와 같이 함수값을 수직선, 이때 이 수직선을 X축으로 놓고 그 X축의 수직 방향으로 Y축으로 나타내고요. 그리고 그 Y축 방향으로 함수값을 나타내서 바로 좌표 평면 위에 이 점들을 표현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수직선 위에 있는 한 점은 원점에서 거리에 대한 위치값, 즉 하나의 값을 갖습니다. 그런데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은 X축에 대한 위치값과 Y축에 대한 위치값을 순서상 X, Y로 두 개의 값을 갖게 됩니다. 이는 좌표 평면 위에 있는 한 점의 의미라고 하는 것, 그 한 점에 두 개의 의미를 담는다라는 뜻이 되고 이것을 이차원적 개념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x의 범위를 좀 더 확장해서 유리수 범위까지 확장하게 되면 F함수와 G함수에서 나타나는 점들은 점선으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사이사이에 무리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실수의 범위로 확장하게 되면 모든 점들이 일렬로 붙기 때문에 하나의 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즉 실선, 직선이 되는 것이죠. 다음 함수를 평면 좌표에 나타내게 되면 각 함수가 갖는 고유한 성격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성격은 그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겠죠. 또한 함수를 공간 좌표, 삼 차원 좌표계로도 나타낼 수가 있고, 이는 곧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세상, 그리고 우리 눈에 나타나는 여러 움직임들을 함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함수가 갖는 무한한 힘이 됩니다.